오늘 AI가 분석한 종목은 대유에이텍, 상승 확률은 70%로 평가되며 기술적 흐름은 강세지만 펀더멘탈 리스크가 존재합니다. 기술적 분석. 기술적 분석 점수는 82.50점입니다. MACD와 OBV는 상승세를 보이며 강한 매수 신호를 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RSI가 70에 근접하며 과매수 상태에 진입했고 상단 저항선에 가까워 조정 우려가 존재합니다. 거래량 감소도 추세 지속에 제약이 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현재 위치는 단기 반등의 정점 구간에 가까워 보입니다. 펀더멘탈 분석. 펀더멘탈 분석 점수는 60.25점입니다. 2025년에도 순이익은 적자를 지속 중이며 명확한 실적 회복세는 아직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매출은 안정적이나 성장 모멘텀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PBR이 1.21로 저평가 구간에 있으나 수익성 부진으로 인해 투자 매력도는 낮은 편입니다. 2026년부터 재무 개선이 기대되나 단기 투자 매력은 제한적입니다. 총평. 종합 점수는 70.38점입니다. 기술적으로는 강한 상승 추세가 유효하지만 과매수 신호와 펀더멘탈 불안정성이 겹쳐 단기 변동성이 클 수 있는 국면입니다. 따라서 단기 매매 시 이익 실현 전략, 중장기 접근 시 펀더멘탈 회복 여부 모니터링이 필요합니다. 다른 종목이 궁금하다면 화면 두 번 터치하고 구독하기.